안녕하십니까, 학도령입니다. 아, 이천십팔 년 경술년도 벌써 구 일이 지났습니다. 음, 저도 이천십팔 년 경술년 맞이해서 구 일 동안 좀, 음, 바쁘게 지냈는데요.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바로 제가 쓰고 있는 가면 때문에 이렇게 영상 유튜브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이상한 게 아니고요. 제 얼굴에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전 일반적인 평범한 그냥 일반인입니다. 그런데 왜 가면을 쓰고 유튜브를 찍게 되었냐면요. 제 개인적인 가정사 때문입니다. 그 가정사란 게 이상한 게 아니고요. 제가 부모님 모르게 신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신을 받고 나서 몇 년이 지난 후에 어머니한테는 말씀을 드렸고요. 아직 한 분한테는 아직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분이 바로 저희 아버지신데요. 저희 아버지가 성격이 어떠시냐면, 음, 남들이 보면 진짜 기센 분이구나, 아, 저분 기가 대단하구나 하실 정도로 그런 분입니다. 음, 아버지한테 말씀드리고서 편하게 하면 되지 않겠냐 하시는 분들 계시겠는데요. 제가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어머니한테 말씀드리고 나서 몇 년이 지난 후에 아는 바-, 보살님 댁에 갔다가 보살님들하고 같이 저녁을 먹는다고 나오는 길에 아버님 친구분의 지인의 아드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근데 저는 그분을 못 봤고요. 그 아들, 아버지 친구분의 지인분의 아드님께서는 저를 보셨나 봐요. 더군다나, 어, 직장을 잘 다닌다고 하고 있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에 다니고 있는 사람으로 알고 있었는데 무속인 집에서 나오고 그리고, 음, 그분들과 하하호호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기서 일을 한 건가? 아니면 저길 왜 간 거지? 이렇게 해서 그 자제분께서 아버님 친구분한테 말씀을 하셨나 봐요. 그러자마자 아버님 친구분께서 저희 아버지한테 전화를 하셨고 그 소리를 들은 아버지께서는 제가 또 누군가의 꼬임이라던가 안 좋은 길로 빠졌나 하신 염려가 되셨나 봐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무속인이 아니라 일반 직장인으로서 늘 출근을 하고 있었고 그 출근한다는 게 속히 말하면 법당에 와서 있다가 손님들 보고 저녁이 되면 퇴근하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날도 제가 퇴근하고서 집에 바로 들어갔는데요. 어, 어머니는 얼어 계셨고 그리고 아버지는 저를 급히 이리 와서 앉으라고 하시더군요. 어, 아버지 옆에 갈 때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긴 했었어요. 근데 아버지 말 하시는 말씀이 네가 어떤 일을 하던 무엇을 하던 올바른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너 무속인 집에, 속히 말하면 무당집에 갔다고 하는데 거기 사람들과 이상한 관계냐, 아니면 뭐 거기서 일을 한 거냐. 그리고 최후의 말씀이 내 자식 중에서 누군가가 무속인이 된다거나 아니면 무속생활을 한다거나 이렇게 될 시에는 아버지도 죽고 그 신을 받은 사람도 같이 죽을 거라는 아버지의 말씀이셨습니다. 근데 티비를 보게 되면 부모님들이 자식이 얘기했을 때 거의 받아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근데 저희 아버지는 성격이 워낙 대쪽 같은 분이시라 한 번 내뱉은 말을 여태까지 어겨본 분이 아니세요. 저도 알고 저희 어머니도 알기에 그 제가 무속인이 된 거를 비밀로 했던 거죠. 그래서 음 제가 만약에 그 상황에서 아버지 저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 말씀드렸다고 한다면 어쩌면 저는 지금 이 상황에 이렇게 앉아있지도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아버지를 안심시켜드리고 전 여전히 무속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포기할 마음이 있었거나 아니면 아 그냥 하지, 하지 말지 했다면 벌써 정리를 하고 말았겠죠. 근데 저는 이왕 받은 거, 이왕 신의 길에 들어선 거, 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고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제가 누군가에서, 누군가에게 밝히고 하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 사람을 만나는 데서도 그렇고, 음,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숨게 되고 자연스럽게 움츠러들게 되고 이천십팔 년, 아니, 이천십칠 년 한 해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다행인지 좋은 분을 만나서 유튜브라는 것이 있다는 추천을 받게 됐고요. 그리고 그분의 도움으로 용기를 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유튜브가 제가 한 발 더 세상 밖으로 나갈 기회를 주시는 것 같고요. 저 또한 세상 밖을, 밖으로 나가고 싶어서 이렇게 용기 내어 한 발 내딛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어떻게 보면 제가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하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제가 많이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그리고 제가 해온, 음, 비방이라든지 아니면 고객분들과 대화해서 대응한 방법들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점이라든가, 어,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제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곳에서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학도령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 또한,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생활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학, 학도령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어, 여러분이 힘이 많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